자, 알고 믿고 인식하기, 빌레몬서 1장 6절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에피그노시스, 인식할 때의 그 효력이 나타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왜 역사하지 않는가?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살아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도 살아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역사하지 않는가? 우리가 말씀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말씀이 우리 삶에 이 효과, 역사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셔야 돼요. 첫 번째는 우리가 거듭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걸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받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누가 계셔요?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골로새서에 보면은 그리스도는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지혜와 그 보화가 어디에? 맞아요. 예수님 안에 있어요. 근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에게 있어요? 맞아요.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만세로부터 감춰진 비밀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해졌어요. 그 은혜가 이미 우리 안에 완전하게 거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왜 우리 삶의 실제가 되어서 나타나지 못하는가? 그거는 우리 생각에 대한 새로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생각을 새롭게 하는 일은 첫 번째 아는 거죠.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아야 돼요. 내 안에 모든 것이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또 말씀 나눴죠? 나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작품으로 새롭게 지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우리 옆 사람 얼굴 보세요. 다시 한번. 작품인가요? 아니면 좀 부족해 보이나요? 네? 좀 부족해 보인다면 여러분의 눈을 바꿔야 돼요. 누구의 눈으로? 말씀의 눈, 하나님의 눈으로 바꿔야 돼요. 왜? 성경에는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최고의 작품으로 새롭게 지었다라고 말하니까요. 다시 한번 고백하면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작품으로 지어졌습니다. 네, 작품으로 만들었어요. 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작품으로 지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외적 눈을 가지고 본다면 여전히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기준은 우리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아는 거죠. 나는 바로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작품인 나, 이 하나님의 아들인 나, 근데 이것이 역사하려면은 이것을 알고 그 사실에 대해서 뭐 해야 돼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믿음이 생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아는 것입니다. 알고 그것을 믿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인식하는 것. 인식할 때 뭐가 나타나요? 변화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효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인식이란 단어가 사실은 성경 원어를 보면 에피그노시스라는 거예요. 에피그노시스는 어떤 지식이에요? 지식은 지식인데 실제 경험되어지고 활용할 수 있는 지식, 그걸 에피그노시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아는 거죠. 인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휴대폰에 보면 뭐 있어요? 지문 인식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안면 인식 있잖아요. 지문을 인식해야지만이 뭐가 돼요? 휴대폰이 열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인식할 때 뭐가 나타나요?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임사님께 질문을 드린 거예요. 이번 3일 동안 어떻게 말씀을 잘 인식 좀 이렇게 하셨어요? 별로 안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목 물어보니까 금방 기억 못하는 거 보니까 알고 믿고 인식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그 전혀 다른 형태로의 변화가 바로 변화라는 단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한테 변화를 받으라고 그래요. 마음의 변화를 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영은 우리가 하나님께 재창조될 때 완전하게 재창조가 됐어요. 그런데 완전한 우리가 왜 온전함으로 완전함으로 나타나지 않는가? 우리 변화되지 않은 마음, 생각이죠. 그럼 이 마음에 대해서 마음의 변화를 받으라고 말해요, 성경은. 마음의 변화를 받는다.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요, 전혀 다른 형태로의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형태예요. 똑같은 형태. 잠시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 달라졌다고 해서 변화가 아니에요. 마음이요, 완전히 바뀌래요. 다른 형태로. 근데 그 변화되라고 하는데 그것을 변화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그게 뭐예요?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것과 같은 형태로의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잠깐 봤잖아요. 그래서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과정을 보면 어때요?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데요. 단 번데기가 아니라 이 알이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가 알이 되기, 저기 나비가 되기까지요. 뭐라는 거 1%밖에 안 된대요. 이게 왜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 애벌레 있잖아요. 애벌레가 나비라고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애벌레 얼마나 징그러워요. 조그맣고 막 꾸물꾸물 다니니까. 그런데 그의 본래 모습은 뭐예요? 나비란 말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별로 이렇게 볼 때는 보잘것없어 보여요. 별로 잘생긴 것도 없는 것 같고 생긴 것도 성격도 별로인 것 같고 보면은 좀 마음도 여리고 연약한 것 같고. 그런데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거죠. 실제는 누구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작품이요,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빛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보여주는 존재라는 거예요. 언제나 날마다 모든 일에 항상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존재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 어떤 자예요? 결국은 예수님과 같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요한일서 4장 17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게 뭐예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과 같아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위치가 우리 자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인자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변화를 돼야지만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변화는 어떻게 되어지느냐 봤더니 굉장히 독특하죠. 번데기가 뭐가 되기까지? 나비로 바뀌기까지 그 영상을 보면 어때요? 결국은 그 애벌레가 번데기에 들어가면서 자기 입으로부터 산성 성분을 다 쏟아내가지고 몸을 완전히 녹이죠. 완전히 녹여서 뭐만 남냐면요, 그냥 다 녹아버려요. 그냥 액체만 남아요. 그때부터 뭐가 발생해요? 그때부터 새로운 나비의 몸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데기를 열고 나와서 나비가 돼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믿고 인식하는 과정은 어느 정도가 돼야 되느냐? 내게 있으면 안 돼요. 말씀 앞에 완전히 녹아들어야 돼요. 공집사님 안에 말씀이 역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내가 내 생각, 내 경험 이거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보니, 내가 경험해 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말씀을 통해서 완전히 녹아들어야 돼요. 녹아들어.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말씀에 녹아지니까 그때부터 말씀이 뭘 만들어요? 맞아요. 말씀이 나를 만드는 거예요. 나를 만들어지니까 나비처럼 훨훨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믿고 인식한다는 얘기는요, 내가 녹아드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말하고 있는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거죠. 기억하고 알고 인식하고, 이게 내 생각, 내 경험, 인간적인 사고방식, 인간적인 방법들 다 녹여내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말씀의 방법은 무엇인가? 말씀은 나에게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그러면 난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존재가 된다면 그것이 곧 누구예요? 예수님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그분은 뭘 하셨어요? 그러한 나비처럼 훨훨 나는 그런 능력을 나타내시면서 뭐 했어요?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만들고, 예, 즉 치유하는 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예, 제자를 만들고 교회를 세우고, 이거 하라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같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알고 믿고 인식하기 녹아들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공집사님 화이팅 한번 해보냐. 다 같이. 다 같이 우리가 화이팅 해줘야지. 자, 우리 다 같이 공집사님 화이팅!
예, 알고 믿고 녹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쓴 예전 가지고 있던 쓴 감정, 상처받고 병들고 패배당하는 그런 존재로서 그냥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서 창조하셔서 정말 사랑 가운데서 치유받고 건강하고 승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할수록 우리 안에 부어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은 효력을 발생하기 시작하고 우리는 바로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